사도 바오로의 에페소서 말씀입니다. 형제 여러분, 우리 주 예수 그리스도의 하느님, 영광의 아버지께서 여러분에게 지혜와 계시의 영을 주시어 여러분이 그분을 알게 되고 여러분 마음의 눈을 밝혀주시어 그분의 부르심으로 여러분이 지니게 된 희망이 어떠한 것인지, 성도들 사이에서 받게 될 그분 상속의 영광이 얼마나 풍성한지 여러분이 알게 되기를 빕니다. 또 우리 믿는 이들을 위한 그분의 힘이 얼마나 엄청나게 큰지를 그분의 강한 능력의 활동으로 알게 되기를 빕니다. 하느님께서는 그리스도 안에서 그 능력을 펼치시어 그분을 죽은 이들 가운데에서 일으키시고 하늘에 올리시어 당신 오른쪽에 앉히셨습니다. 모든 권세와 권력과 권능과 주권 위에, 그리고 현세만이 아니라 내세에서도 불릴 모든 이름 위에 뛰어나게 하신 것입니다. 또한 만물을 그리스도의 발 아래 굴복시키시고 만물 위에 계신 그분을 교회의 머리로 주셨습니다. 교회는 그리스도의 몸으로서 모든 면에서 만물을 충만케 하시는 그리스도로 충만해 있습니다. 주님의 말씀입니다. 네. 5월 12일 주님 승천 대축일 낮미사 제2독서 사도 바오로의 에페소서 말씀입니다. 매일미사책 76쪽입니다. 자, 오늘 1독서에서 가장 심각한 고쳐야 할 안 좋은 습관이 말 빠른 거라고 말씀드렸기 때문에 오늘 2독서에서는 저랑 같이 속도 조절해가면서 말 빠른 습관을 고칠 수 있는 연습을 한번 해보겠습니다. 17절로 한번 해볼게요. 왜냐하면 17절이 굉장히 길어요. 한 문장이. 18절까지 이어지고 있어요. 그래서 이렇게 문장이 길면 더 속도를 내기 마련이거든요. 그래서 한번 해볼게요. 저랑 같이 시작해 보세요. 자, 매일미사책 안 보고 계신 분들은 영상 아래 더보기 누르세요. 그 밑에 말씀 쭉 제가 붙여놨으니까요. 우리 주 예수 그리스도의 하느님, 한숨 한숨 영광의 아버지께서 여러분에게 지혜와 계시의 영을 주시어 여러분이 그분을 알게 되고, 한숨, 여러분 마음의 눈을 밝혀주시어, 한숨, 그분의 부르심으로, 반숨, 여러분이 지니게 된 희망이 어떠한 것인지, 천천히, 희망이 어떠한 것인지, 여기 좀 천천히 해줘야 느낌이 전달됩니다. 한숨, 성도들 사이에서 받게 될 반숨, 그분 상속의 영광이, 반숨, 얼마나 풍성한지, 여기도 천천히, 얼마나 풍성한지, 숨 쉬는 거 보이죠? 풍성한지 여러분이 알게 되기를 보세요. 여러분이 알게 되기를 빕니다. 이 느낌하고 여러분이 알게 되기를 빕니다. 너무 영혼 없이 가잖아요. 이게 진짜 마음이 확 와닿잖아요. 여러분이 알게 되기를 빕니다. 천천히 또박또박 했을 때 말씀이 촘촘촘촘히 박힌답니다. 자, 이렇게 17절을 통해서 저랑 같이 재생시켜 놓고 계속 그 속도로 따라하기 해보십시오. 그리고 이제 19절이 끝났어요. 활동으로 알게 되기를 빕니다. 하나, 둘, 하느님께서는 이렇게, 하느님께서는 그 그리스도 안에서 이렇게 계속 가지 마시고, 하느님께서는 그리스도 안에서, 그리스도 안에서 빨리 가는 게 아니잖아요. 그리스도 안에서 천천히 또박또박 이런 느낌으로 끊고 쉬어주고 호흡하시고 <laughs> 이렇게 함께 따라하면 그 리듬 감을 익힐 수 있다는 거 기억하시고 계속 반복 연습 부탁드립니다. 오늘도 평화를 빕니다.